안녕하세요. 소향입니다. 오늘도 짬짬이 시간 내셔서 내 손안의 책방으로 마실 오십시오. 띵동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세네카의 화 다스리기, 지은이는 루키우스 안나이우스 세네카, 옮긴이는 정윤희, 발행은 소울메이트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화를 다스리는 지혜를 배운다. 현대인들에게 화라는 감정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다. 명상, 요가, 다양한 모임과 치료 등 화를 다스리는 방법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사람들은 화를 낸다. 쉽게 통제할 수 없는 이 화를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다스릴 수 있을까? 후기 스토아 철학을 대표하는 고대 로마의 철학자 루키우스 안나이우스 세네카가 이에 관한 해답을 세네카의 화 다스리기에 담았습니다. 이 책은 세네카가 화를 잘 내는 동생 노바스투에게 전하는 서간문 형태의 책입니다. 인간에게 화가 왜 불필요한지, 화라는 감정의 실체는 무엇인지, 화의 지배에서 벗어나 화를 통제하고 다스리는 법은 무엇인지를 다양한 예화를 곁들이며 이야기합니다. 나아가 올바른 이성을 가지고 선을 실행하려고 노력한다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여전히 화를 통제하지 못하고 많은 문제에 휩싸이는 현대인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저자는 후기 스토아 철학을 대표하는 철학자이자 정치가입니다. 클라우디우스 황제 시절 코르시카에 유배되었다가 49년에 네로의 스승이 되어 핵심 권력층으로 복귀한 후 권력과 부를 누리다 65년에 황제 암살 음모 사건에 연루되어 자결을 명령받고 독약을 마심으로써 목숨을 잃습니다. 뛰어난 웅변가이기도 했던 그는 분노에 대하여 서간집, 대화 같은 역사적 저작들과 비극 9편을 남겼습니다. 자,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 손안의 책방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화는 그 자체로 제멋대로이고 통제가 불가능하다. 화라는 감정은 전혀 유익할 것도 없고 인간의 마음을 자극해 승리를 거두지도 못한다. 미덕은 그 자체에 완벽한 것이기에 악덕의 원조 따위는 필요로 하지 않는다. 화를 내야 하는 상황이 되면 미덕은 정확히 필요한 만큼만 서서히 피어올랐다가 고요히 가라앉는다. 절대로 화처럼 공격적으로 폭발하지 않는다. 마치 궁수가 활을 조준할 때 얼마나 힘을 주어 잡아당기느냐에 따라 화살의 강도가 조절되는 것과 같다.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다. 화란 반드시 필요하다. 화 없이는 어떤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없기 때문이다. 싸울 때는 가슴에 화를 품고 사기를 불태워야 한다. 하지만 화가 전쟁을 지휘하는 장군이 되어서는 안 되며 그저 장군을 돕는 병사 역할에 머물도록 해야 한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은 틀렸다. 만약 화라는 감정이 이성에 귀를 기울이고 이성이 시키는 대로 따른다면 그건 더 이상 화가 아니다. 화는 그 본질부터가 고집불통이기 때문이다. 장군의 지시에 복종하지 않고 묵묵히 따르지도 않으며 끝까지 자기 의지대로 고집을 피운다면 인간의 마음을 다스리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마치 후퇴하라는 장군의 지시도 무시하고 멋대로 날뛰는 골치 아픈 병사처럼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선을 지킬 수 있는 격정이라면 그때는 화가 아니라 다른 명칭으로 불러야 한다. 화라는 감정은 그 자체로 제멋대로이고 통제가 불가능하다. 어느 정도 정해진 선을 지키지 못한다면 이는 해악이며 도움을 주는 수단이라고 보기 힘들다. 결과적으로 화는 진짜 화가 아니거나 혹은 무용지물이거나 둘 중 하나다. 형벌을 집행하는 사람의 경우는 타인에게 벌을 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옳다고 생각해서이기 때문에 화난 사람으로 간주하면 안 된다. 전쟁터에서 지휘관의 지시에 순순히 복종하는 병사가 자기 몫을 제대로 해내는 것이다. 누구든 감정이 격해지면 멋대로 행동하려 들며 윗사람의 지시에 불응하게 마련이다. 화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결합된 복합된 감정이다. 앞으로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는 화라는 감정이 신중한 선택에서 기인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한 충동으로 인한 것인지 깨닫는 것이다. 다시 말해 우리 행동이 진정한 자기 의지에 의한 것인지 인간이 느끼는 수많은 감정들이 그러하듯 아무 자각 없이 이루어지는지 규명해봐야 한다는 것이다. 인간의 신체는 뼈대와 힘줄, 관절처럼 미관상 그리 아름답지는 않지만 생명 유지의 기본이 되는 틀을 바탕으로 구성된다. 거기에 미적인 아름다움을 더하는 얼굴과 외관적인 요소들이 덧붙여진다. 마지막으로 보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매력을 발산하게 만드는 밝은 안색이 더해져 인간의 겉모습이 완성된다. 어떤 일로 상처를 입었을 때 화라는 감정이 야기된다는 점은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다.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는 상처를 입었을 때 곧바로 화가 나는 것인지 아니면 먼저 마음의 동요가 일어난 후에 화가 나는 것인지다. 스토아 학파의 일반적인 견해는 화는 그 자체로 야기되지 않으며 마음의 동요가 있어야만 느껴진다는 것이다. 뭔가 부당한 일을 당했다고 인지하고 난 후 그 일에 대한 복수를 다짐하게 된다는 말이다. 누구도 부당한 일을 겪어서는 안 되며 그로 인해 피해를 입었다면 반드시 복수를 해야 마땅하다는 두 가지 명제까지 더해진다. 그렇다면 마음의 동요 없이 그저 충동만으로 화가 야기되기는 힘들 것이다. 충동은 단순한 행동에 불과하지만 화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결합된 복합된 감정이다. 어떤 부당한 일을 겪으면 먼저 그 위험에 분개하고 다음으로 부당한 일이라 규탄하는 과정을 거쳐서 마침내 그에 대한 복수를 결심하게 된다. 이 모든 과정은 인간의 마음이 동요되지 않고는 절대로 벌어질 수 없는 일들이다. 왜 이런 것까지 알아야 하느냐고 반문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문제를 풀어야만 화가 무엇인지 알 수 있다. 인간의 온갖 감정들이 우리 의지와 무관하게 발생하는 거라면 그건 제어할 수도 피할 수도 없는 문제다. 머리 위로 찬물이 쏟아질 때 온몸이 떨리는 것이나 뭔가에 부딪혔을 때 나도 모르게 몸이 움찔하는 것처럼 말이다. 나쁜 소식을 들었을 때 머리카락이 곤두서고 저속한 단어를 들었을 때 얼굴이 붉어지고 낭떠러지 아래로 내려보다 볼 때 아찔함이 느껴지는 것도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없는 일이기에 이성으로도 제어할 수 없다. 하지만 화라는 감정은 우리 마음이 자발적으로 정상 궤도를 이탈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혜로운 격언들로 어느 정도 경감시킬 수 있다. 어떤 삶을 살든 화를 완전히 피할 수 없다면 제 아무리 현명한 사람이라고 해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다. 뭔가 잘못된 행동을 저질렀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의 오싹한 기분은 화와 전혀 무관하다. 무대 위에서 벌어지는 연극의 한 장면이나 오래전에 벌어진 사건들을 책으로 접할 때도 비슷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 가끔은 노래를 들으면서 흥분하기도 하고 박자가 빠른 리듬이나 전쟁터에 울려 퍼지는 나팔소리에 가슴이 뛰기도 한다. 또한 충격적인 그림이나 끔찍한 고문의 현장을 목격했을 때도 누구나 마음의 동요를 느낀다. 다른 사람이 미소 짓는 모습에 나도 모르게 미소를 짓고 애도하는 사람들의 무리를 보며 슬픈 감정을 느낀다. 치고받고 싸우는 사람들을 보면 자신도 모르게 덩달아 흥분하지만 이런 감정들은 화라고 보기 힘들다. 이는 자연스러운 마음의 동요이며 격정이 아니라 그저 격정으로 접어드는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다. 최고의 복수는 복수할 가치조차 없다고 여기는 것이다.
반론. 하지만 화라는 감정 자체에는 짜릿한 쾌감이 있습니다. 당한 만큼 되갚아주면 후련한 기분이 들거든요. 그렇지 않다. 은혜를 갚는 것이라면 몰라도 내가 당한 만큼 되갚아준다는 것은 전혀 명예로운 행동이 아니다. 선의에 굴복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지만 악의에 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복수하고 앙갚음을 하는 것은 아무리 정당한 상황이라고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결과를 가져온다. 결국 고통받은 만큼 고통을 주었다는 구차한 변명거리만 늘어놓을 뿐이다. 언젠가 공중 목욕탕에서 로마의 정치가 마르쿠스 카토를 알아보지 못한 사람이 그를 실수로 쳤다. 마르쿠스를 알고도 그런 실수를 저지른 사람은 없을 테니까. 나중에 그 사람이 사과를 하자 마르쿠스는 이렇게 대답했다. 나는 맞은 기억이 없어. 마르쿠스는 복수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모르는 척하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반론. 그런 엄청난 무례를 저지르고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다는 건가요? 그렇다. 처벌보다 오히려 더 좋은 것을 얻었다. 그 후로 두 사람은 사적으로 알고 지나게 되었으니 말이다. 악행은 미워할 가치조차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좋다. 최고의 복수는 상대를 복수할 가치조차 없다고 여기는 것이다. 남에게 복수를 하려다가 오히려 자기 마음에 상처를 얻게 마련이다. 정말 위대하고 고귀한 사람들은 거대한 맹수와 같아서 작은 강아지들이 짖어대는 소리에 미동도 하지 않는다. 나를 화나게 만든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 근거도 없는 의심이나 사소한 문제를 트집잡아서 스스로 불만을 만들어낸다. 화가 제 발로 우리를 찾아오기도 하지만 스스로 화를 찾아 나서기도 한다는 뜻이다. 찾아오기도 하지만 스스로 화를 찾아 나서기도 한다는 뜻이다. 절대로 화를 찾아가서는 안 된다. 아무리 화가 우리 발목을 잡아도 거칠게 뿌리칠 줄 알아야 한다. 지금 나를 기분 나쁘게 하는 일은 언젠가 나도 똑같이 했던 일이거나 혹은 했을 수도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우리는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는 궁금해하지 않고 그 행동 자체만을 문제 삼는 경향이 있다. 먼저 그 행동을 하게 된 이유부터 살펴라. 그 일을 의도적으로 한 것인지 실수로 그런 건지 누군가의 강압에 의한 행동인지 아니면 잘못된 판단으로 인한 것인지 말이다.
증오심 때문에 저지른 것인지 어떤 대가를 바라고 한 일인지 그 사람 본인의 만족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친구를 위해 벌인 일인지도 중요하다. 그 상대의 나이가 몇인지 혹은 운이 없어서 벌어진 일인지도 고려해봐야 한다. 나를 기분 나쁘게 만든 상대와 그 행동을 관대하게 용서하는 인도주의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우리를 화나게 만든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그러면 진짜 우리를 화나게 만든 것은 자신이 잘못된 평가를 받았다는 사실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어쩌면 내가 저질렀을 수도 있는 일로 남을 괴롭히는 것은 옳지 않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세네카의 말처럼 최고의 복수는 복수할 가치조차 없다고 여기는 것이다. 네, 제 아무리 현명한 사람이라도 실수를 저지르기 마련이고 작은 일에도 화를 내면서 세상을 살아가기에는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짧고 소중합니다. 이 책을 통해 나를 되돌아보는 여유를 가지고 화를 다스릴 수 있는 계기를 얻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시고 행복하십시오. 다음 주 월요일에 새로운 영상으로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